십사 번 모의고사 문제 갖고 왔죠? 아, 일단은 얘는 문제 파악을 먼저 해야 되는데 문제가 지금 파악이 안 될 수도 있고, 왜 어렵냐면 지금 x인데 t도 나와서 그런 거야. 그럼 일단 천천히 해볼게. 자, 일단은 뭘 구해야 되냐면 일단은 절대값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지티니까 우리는 최종적으로는 지티를 구해야 돼. 지티를 적분해야 되니까. 그럼 지티를 적분해야 되는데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해야 될까? 지티를 적분하기 위해서. 일단 절대값 에프엑스를 그려놓고 판단을 해봐. 이런 문제 나오면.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일수록 천천히 가세요. 단계별로. 내가 지금 여기서 필요한 게 누구지? 어, 얘야? 그럼 얘 한번 그려봅시다. 그려보는 거야. 그럼 어떻게 그리니 이거? 우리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야 돼? 쟤 미분해야죠. 그죠? 미분할 거 어떻게 됩니까? 얘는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어, 쏘리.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그러니까 얘는 뭐 나와? 육에 x 더하기 일, x 빼기. 그죠? 그럼 저 그래프 어떻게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죠? 어, 마이너스 일일 때 뭘 가져요? 극대를 갖고요. 일일 때 극소를 갖으니까 우리는 그럼 요 값을 구하러 가볼까? f 마이너스 일하고 에프 일의 값을 구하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죠. 자, f 마이너스를 저기다 집어넣으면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육, 이 나오네. 됐죠? 그 에프 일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이 나와. 그럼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이 그래프를 그리고 갑시다. 마이너스 일일 때니까 f 마이너스 일 때 한 요 정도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이. 그리고 에프 일일 때 뭐 나와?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고. 보통 그래프 그릴 때는 영일 때도 찍어주세요. 영일 때 뭐 나와? 영일 때 마이너스. 그럼 얘 그래프 어떻게 그려져? 그래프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극대를 찍고 내려가면서 여기서 극소를 찍고 그 다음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 이게 에프엑스 그래프. 근데 내가 궁금한 거는 절대값. 절대값 뭐지? 절대값은 어, 무조건 플러스가 나와야 돼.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이렇게 올라가겠네. 절대값이니까 요건 절대값 노란 걸 그려볼게. 여기가 이렇게 올라갈 거고, 그럼 얘가 얘는 그대로 가겠지, 그지? 이렇게 갔다가 여기 다시 올라가야 되겠지. 근데 봐, 마이너스니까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육까지 올라가야 돼. 육까지. 육 이쯤이라고 할게요. 여기서 여기서 올라가야 되겠지. 여기서 어디까지? 여기서 육까지 올라가야 돼. 그리고 마이너스 일 땐 일 지나야 되겠지, 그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이런 그래프가 되네. 노란 게 절대값 에프엑스 이렇게 돼.
여기까지 됐죠? 자, 이제 해석할게요. 지울까? 이거 헷갈리니까? 헷갈리니까 지울게. 일단 얘. 얘 지워봅시다. 여기 이제 필요 없지, 여기들은. 여기 다 필요 없네. 노란 거만 보면 돼. 자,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일부터 t까지. t는 일단 마이너스 일보다 크지. 그럼 봐봐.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서부터 보는 거야. 여기서부터 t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거든. 그럼 자, 생각을 해볼게요. t가 만약에 여기까지 갔어. 여기까지 간 거야, 여기까지. t가, t가 여기까지야. 그지? t가 여기까지다? t가 여기까지야. 한번 해볼게. 그랬을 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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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있지. 절대값 에프엑스, 노란 거에 가장 최대값이 지티래. 야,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런지 언제 가장 커? 이때 가장 크겠지? 아, 그럼 지티는 이가 되는구나. 이렇게 돼. 잘 따라오고 있니? 아, 그래? 그럼 봐봐. 얘가, 얘가 지금, 얘가 지금 변수 아니야, 이제 t가? t가 여기까지 갔어. 여기 일로 간 거야. 여기까지 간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여기까지. 그래프 요거, 요거 최대값, 아, 변함이 없네. 자, 어디까지 최대값이 입니까? t를 어디까지 잡든 간에 봐봐. 여기까지 잡았어. 최대값 이야. 아, 그럼 최대값이 이가 아닌 걸 보여줄게. 이렇게 잡았어, t가. 마이너스 일부터 t가 이거야. 이렇게 올라와. 최대값 어디야? 이가 아니지. 왜? 얘가 더 크잖아. 이 여기에서 가장 큰 값이 누구냐고. 얘가, 얘가 지티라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야, 그러면 이게 바뀌어버리네, 이쪽부터. 여기까지는, 아, 이제 알겠지. 기준점이 이가 기준이 되는 거야. 이보다 작은, 작은, 작은 데 있을 때는 최대값 무조건 이가 됩니다. 아, 그럼 지티를 표현해볼까? 지티를 표현해볼게. 여기다 할까? 지티는요, 표현합시다. t에 따라 달라지겠죠? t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죠? t가 마이너스 일보다 커, 크거나 같은데 어디까지? 자, 볼게요. 쭉 갑시다. 쭉 가다. 아, 여기까지, 여기, 여기. 티엑스지, 그지? 여기까지. 여기가 뭐야? 여기가, 여기. 딱 여기까지 최대값이 이가 되겠지. 이게 영이 되겠지, 그지? t가 영을 넘어가면 최대값 이가 아니지. 아, 여기까지. 이때까지는 지티는 뭐가 됩니까? 이가 최대, 이가 돼. 여기는 등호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 크게. 뒤에서 붙일 거니까. 자, 근데 여기서부터 볼게요. t가 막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그 어차피 우리가 적분 일까지니까 일까지만 보면 되겠죠. 저기까지인데 봐봐. 아까 여기 있지? 여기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래. 최대값 누구야? 얘가 최대값이야. 근데 네 이 값 뭐라고 할 거야? 못하겠지, 그지? 아, 물론 이 값을 집어넣어도 돼. 근데 이 값 어떻게 찾을 건데? 근데 만약에 t가 여기, 여기까지 오게 되면 최대값 뭐가 돼? 얘가 되겠지, 그지? 아, 바뀌네? 아까 여기선 최대값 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쪽에서는 최대값을 뭐라고 얘기 못해. 어떤 값이라고. 근데 얘네들이 뭔데? 봐봐. 얘네들이 뭐야? 얘네들이 자, 여기다가 t를 집어넣은 무슨 값이야? y 값이 최대가 되겠지, 그지? 야, 여기 이 t는 지금 모르는 값이야. 변수지, 그지? 그럼 이거, 이거의 값은 뭐가 돼? 여기, 여기, 여기. x가 여기가 t일 때 t까지잖아. 여기까지 잡았지? t일 때 y 값이 되는 거야. y 값 누구야? 이거지, 그지? 절대값. 원래 에프엑스 그래프가 원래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된 그래프지, 그지? 원래 에프엑스 그래프가 아니지, 이거지. 원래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 원래 에프엑스 그래프는 얘거든. 이엑스의 세제곱 빼기 육 엑스 빼기 이인데 지금 아래에 있는 걸 위로 올렸지. 그럼 이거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마이너스 이의 x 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지, 그지? 그럼 t일 때의 y 값은 이때가 최대는 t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 이거 이해되니? 뭔 얘기인지? 그럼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티의 세제곱 더하기 뭐 나와? 육 티 플러스 뭐 나옵니까? 이가 얘기돼. 언제까지? t가 일일 때까지. 물론 일을 넘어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일을 넘어가면 달라지겠네. 달라지네. 그지? 왜? 언제야, 이때는? 최대값이 육이 되겠지. 그지? 그럼 적분하면 되지. 이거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나뉘지? 영까지는 이를 적분할 거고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는 요걸 적분해야지. 마이너스 이티의 세제곱 더하기 육 티 플러스 이를 적분하셔야 됩니다. 계산, 니들은 계산해야 됩니다, 이거. 얘 적분하면 분수, 아, 분, 분수 나오기 때문에 되게 식이 복잡해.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험에서는 시간적으로 매우 부족할 거야. 계산 실수도 많이 나오고. 얘 계산하면요. 음, 계산하면 다 뭐 나오니? 얘 계산하면 답이 전체 다 계산하면 이분의 십삼이 답이 돼.
니네 계산해야 돼. 오케이? 여기서 응용돼서 뭐냐면, 어? 좀 본인 생각해서 풀어보세요. 그 풀어서 안 나오면 선생님한테 질문하시면 돼요. 지티를 끝까지 다 구해봐. 지티를. 지금 나는 영부터 일까지밖에 안 구했지. 왜? 필요한 게 영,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적분하라니까. 그럼 니네는 t를 얘의 그 이쪽 끝까지 갔을 때 뭐 나온지 한번 구해봐봐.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